한국이 도움을 줬지만 지금은 한국을 무시하는 나라 탑 삼. 한국에게 도움받고도 지금은 그 손길을 외면하는 나라들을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첫째, 미얀마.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한국은 미얀마의 도로와 공장 병원을 세우며 민주화 이후 경제 회복을 도왔습니다. 하지만 군부 쿠데타 이후 한국 기업이 떠나자 이제는 서방과 중국 사이에서 한국의 존재를 거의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둘째, 인도네시아. 한국의 기술과 자본으로 자동차와 조선 산업을 부흥시켰지만 지금은 중국과 손잡으며 한국을 단순한 조립국 정도로 취급합니다. 방산 협력에서도 약속을 지키지 않아 신뢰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셋째, 필리핀. 육이오 전쟁 때 함께 싸운 우방이었고 한국은 이후 교육과 교통 인프라를 적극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원래 더 잘 살았다는 말만 남고 한국을 경쟁 상대로 보며 혐한 발언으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움을 줬던 나라들. 이제 그들에게 우리는 어떤 나라일까요?